나만 기분 좋은 일일 수도 있는 거니까. 그러니까 뭐 선생님도 그런데 저도 낙찰 최근에 받고 나서 친구를 만나게 됐는데 그 친구는 전세 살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친구한테 또 나 이번에 낙찰 받았다 이러면 아무리 좋은 집에 살고 있어도 어쨌든 무주택자거든요. 그러면 그 친구가 나를 봤을 때 아 뭐 당연히 축하는 해주겠지만 약간 언짢은 부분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되게 들어서 굳이 얘기하지 않는 거지. 그러니까 상황이
메리트 있는 걸 단독으로 아니면 괜찮은 가격으로 받아가는 사람이 꼭 한두 명씩은 있어요.
음... 음,
그래가지고 약간 생각을 바꾼 게 무조건 내 기준으로 그냥 사람들이 피하는 것만 찾는 게 아니고 그날 전체의 기준으로 봤을 때 승자가 될 수 있는 게 뭘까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그, 그걸, 네.
어, 아, 그런 관점으로 또 접근을 했구나.
그런 건,
입찰을 많이 가니까 그 안에서 자꾸 내가 패배한 요인에 대해서 분석을 하다 보니까 나름의 또 방향을 찾게 된 거라고 생각도 드네요.
네.
음, 음.
그런 걸 보면서 약간 얼마에 받아가는 것보다도 얼마나 적은 숫자를 들어올 수 있는 걸 찾아내는가가 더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
입찰 경쟁률?
네. 경쟁률이 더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나도 어쩌면 반지하를 입찰하면서 생각했던 거랑 어쩌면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날에 관심을 좀 받는 물건이 있고 비슷한 돈으로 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서너 개씩 들어가기가 쉽진 않잖아요.
네. 그쵸.
그러면 그 중에서 몰리는 물건이 생기고 몰리지 않는 물건이 생기는 것 같은데, 그런 거를 나만 생각한 게 아니고 상대방의 입장에서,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런 물건들이 조금씩 눈에 들어왔나 봐요.
맞아요.
그런 식으로 치열한 요새 부동산 경매 시장을 타개해 나갔네요.
근데 그렇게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는 뭔가 결정하는 데 있어서 되게 오래 걸리는 타입이거든요. 성격이 우유부단한 것도 있고 좀 더 나은 거를 계속 막 찾고 싶다라는 생각에 선택을 잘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
저, 네. 저도 마찬가지예요.
그런 기준을 잡아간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결과를 낸다라는 것보다 내가 이제 생각했을 때 나만의 기준으로 뭐 흔들리지 않고 그리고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괜찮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기준을 잡아간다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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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기준을 잡다 보니까 한 삼 주 됐나?
근데 이거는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거든요, 일부러. 그때는 사람들 되게 많이 얘기했잖아요. 근데 요새는 일부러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해요. 작가님하고 여자친구 딱 두 명만 알아요. 주변에 엄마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.
아, 네.
그래갖고 딱 사월 육일에 잔금 실행되고 법적으로 내 집이 된다 그러면 그때 얘기하고 이제 명도를 시작, 본격적으로 시작하려고 마음먹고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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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파트를 낙찰을 받은 거잖아요. 좀 확정이 되면 그, 어, 낙, 낙찰 가격이랑 뭐 대출은 그때 한번 얘기하는 걸로 하고, 그게 경험이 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조심하는 건 거잖아요, 사실.
정확히 또 한번 출연해서 네. 맞아요. 그 낙찰을 받고 소유자가 이의 신청을 했음에도 잘 될 거라고 믿고 사람들한테 막 얘기를 하고 다녔잖아요.
음, 네.
근데 그런 건 되게 좋았는데 그러고 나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잖아요, 또.
그렇죠.
<laughs> 그럴 때마다 똑같은 얘기를 얘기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다시 아픔이 이렇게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예요.
아, 그럼 자꾸 또 맞네, 맞네. 맞아. 아, 그렇죠, 그렇죠.
그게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얘기를 더 안 했어요.
아, 전보다 되게 무거워졌네요. 그 마음이 뭔지 알아요? 나도 그제 낙찰 받았어요. 근데 나 사실 거의 얘기를 안 했지. 뭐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한 사람이 없어요. 그리고 그날 낙찰받고 친구를 만나게 됐는데 옛날 같았으면 나 여기 낙찰을 어떻게 받고 막 어떻게 해가지고 낙찰을 받았는데 이런 자세한 얘기를 또 했을 텐데, 낙찰 받은 거랑 폐찰한 거랑 똑같은 거야.
음.
낙찰 받는 것도 뭐 그냥 내가 하는 일상적인 거고, 그냥 회사 출근했다가 퇴근하는 느낌 같은 거지.
음.
회사 나 오늘 출근했다 이런 거를 굳이 자세히 얘기할 필요 없잖아요, 주변 사람들한테. 나한테는 어쩌면 이제 이벤트성인 일이 아니라는 생각도 되게 들더라고요. 굳이 이 낙찰받았다고 하는 게 당연히 축하는 해주겠지만 이걸로 해서 또 샘 부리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.
제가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.
어, 그래서 조심하는 거야.
왜냐면 맞아요. 그것도 있어요.
어.
왜냐면은 제가 좋은 가격에 낙찰받았을 때는 그런 생각을 못 했는데 나의 상황을 뺏어가는 그 누군가가 그 소유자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나서.
아, 그렇지, 그렇지. 뺏긴다는 생각이 들겠네.
그쵸. 근데 제 주변에는 저를 비롯해서 제 나이 때 집을 가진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
음. 아, 그렇죠.
다들 비슷한 상황에서 전세나 월세로 이제 근근하면서 집값 오르는 거에 대한 벼락거지가 된 느낌을 막 얘기를 서로 토로하고 막 이러는데, 그런 상황들 속에서 막 아 그래요 난 낙찰 받았다 막 좋아하면서 사람들한테 얘기를 했었는데, 예, 그 똑같은 신세가 돼버리고 똑같은 입장이 돼버리니까 내가 그때 말했던 것들이 되게 후회가 되는 것도 있어요.
걱정을 하가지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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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렇죠. 어. 그래 나는 막차를 탔다 이렇게 안도를 좀 하고 있어. 음, 음.
그 사람들이 내가 말하는 걸 듣고 그런 느낌을 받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. 그런 것 때문에도 되게 조심스러워요.
아, 아, 내가 실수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구나.
네네, 맞아요.
맞아, 맞아.
네, 그리고, 그리고 그, 그 당시, 네, 그 당시에 연락을 좀 잘했던 사람들과 뜸해진 것도 있고 막 이런 게 생각이다 보니까.
항상 말 실수니까 사람이. 음, 경솔했구나라는 생각도 좀 들었나 봐요.
네, 맞아요, 맞, 응,
그게 배운 거예요, 이번에. 나도 그런 일이 굉장히 많아요. 특히 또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잖아요. 특히 또 공개된 데에서 이렇게 배포를 하는 사람이니까 더 조심해야지 하면서도 막 신경을 되게 많이 쓴다고 생각이 들고, 저는 뭐 어쨌든 뱉어놓고 한번 편집을 한번 하긴 하니까 <laughs> 많이 자르긴 하지.
맞아요. 어.
은연중에 그런 자랑들을 하게 되잖아요. 아, 그러면 좀 듣는 사람이 불편할 수도 있겠다 하는 것들은 많이 잘라내고 있습니다, 저도.
아, 근데 이게 뭐 사람의 심리상 뭔가 내세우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라는 거 분명 있을 거예요.
음. 아, 당연하, 당연하지.
근데
나도 자랑 얼마나 하고 싶은데 지금.
그쵸. 어떻게 보면 상대적인 거잖아요. 내가 이렇게 자랑하는 거에 대해서 누군가는 진짜 아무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는 거고, 누군가는 되게 크게 느낄 수도 있는 건데.
음. 음. 기분 좋아서 하는 얘기인 건데 나만 기분 좋은 일일 수도 있는 거니까.
그쵸, 그쵸.
그러니까 뭐 선생님도 그런데 저도 낙찰 최근에 받고 나서 친구를 만나게 됐는데 그 친구는 전세 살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친구한테 또 나 이번에 낙찰 받았다 이러면 아무리 좋은 집에 살고 있어도 어쨌든 무주택자거든요. 그러면 그 친구가 나를 봤을 때 아 뭐 당연히 축하는 해주겠지만 약간 언짢은 부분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되게 들어서 굳이 얘기하지 않는 거지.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항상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사람에 맞게. 예를 들어 이 사람이 옛날엔 투자에 관심이 없어도 나는 재밌으니까 투자 얘기가 막 그 얘기만 했는데 그들하고 점점 멀어지더라고.
아, 그럴 수 있어.
그리고 뭐 무주택자인데 뭐 전세를 살고 있는데 아 내가 집이 몇 채고 막 나 월세 얼마 받고 막 이런 얘기해 봐. 얼마나 이 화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.
그럼 뭐 월세를 해가지고 뭐 집 한 채 줄 것도 아니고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. 그런 거를 저도 어느 순간 느꼈던 것 같아요. 아, 이게 때와 장소를 가려서 말을 해야겠구나. 내 선생님한테는 그런 거를 그나마 좀 얘기해도 되지. 선생님은 이 집을 하고 또 투자도 계속 할 사람이니까.
아, 그쵸, 그쵸.
어쩌면 나는 선생님한테 자랑하는 게 선생님한테도 좋을 수도 있고, 왜냐면 내가 하는 방향대로 선생님도 힘을 쓸 사람이니까.
아, 그쵸. 맞아요.
그러면 아, 저 사람 요만큼 갔으니까 저런 사람이 저 정도 했으면 나는 뭐 <laughs> 아니 나는 한 두세 배 더 할 수 있겠네, 요런 약간 희망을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좀 있거든요.
어.
제가 원래 되게 치밀하고 꼼꼼한 사람인데 약간 허술한 척을 일부러 하는 거예요.
아, 근데 저는 그렇게 많이 느꼈어요. 그, 아, 그러니까 그렇게 척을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는 그렇게 되게 치밀하신 분이라는 거를 알고 있었어요.
<laughs> 네. 아니 뭐 그래 치밀하진 않습니다.